최대한 이쁘고 잘생기고 또 기능적으로도 좋게, 예, 일단은 키울 일단 자신은 있고 실제 많이 하고 있고.
좋게. 음. 제가 사실 이 모형을 보니까 저는 자신감이 조금 줄어드는데 이게 평균입니까 이게?
예. 어, 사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의 닥터 준스 김준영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요. 오늘 주제도 굉장히 핫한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데 입 밖으로 꺼내서 이야기하기가 조금 불편한 수 있는데요. 그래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아프지 마쇼에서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더 재미있고 여러분들 알기 쉽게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 말씀드릴 수 있 원장님을 초대했는데요. 어, 원장님 어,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 강남 맨포스 비뇨기과 원장 조창근입니다. 이렇게 좋은 채널에 저를 초대해 주시고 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비뇨기과를 이제 운영하면서 어, 다양한 우리 남성들의 고민들을 주로 진료하고 있고요. 대다수 이렇게 남성들의 고민, 어, 이걸 이제 주제로 제가, 어, 제가 이제 어디 가서 이제 제 소개를 할 때 늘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이, 어, 그림 보시면,
요, 요즘 유명하신 분도 있잖아요. 뭐 꽈추형이라고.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이건 제가 이걸 어디서 이제 제 소개를 하기 위해서 뭔가 어떻게 소개하지라고 고민하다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런 사진이 있더라고요.
어, 네.
실제 이 사진은 어, 피터 페퍼라고 멕시코 쪽에 원산지가 있는 이 실제 고추 사진인데, 예, 실제 요렇게 생긴 고추입니다.
실제 고추입니까? 어, 오, 포샵을 한 게 아니고, 오, 너무 똑같네요.
이게, 이게 실물입니다. 예, 너무 똑같죠? 예, 너무 똑같아요. 정말 깜짝 놀라죠. 이럴 수가 있나?
<laughs> 네.
저는 이제 요걸 이렇게도 만들고 이렇게도 만드는, 어, 실제 이제 제가 남성을 이렇게 확대, 크게 뭐 자신감 있게 만드는 걸 주로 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 나 진짜 멋있으신 분 같습니다.
예.
여기에 이렇게 좀 흔쾌하게 강의를 해주시겠다 이렇게 수락을 해주셨는데, 음. 어, 오늘 이야기가 어, 굉장히 풍성할 것 같네요. 첫 시작부터 어, 굉장히 이제 핫한 이야기입니다.
네, 뭐 그렇죠. 예. 예. 뭐 여담이지만 제 소개 끝에 이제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한 칠십 대 분이 수술을 이제 하는 도중에 저보고 원장님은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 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가 이제 성이 조가고 또 이름이 근자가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비뇨기과적으로 뭔가 약간 그거 할 수 있는 어떤 상황이겠구나 라고 이야기해서 저도 어, 그런 말씀 많이 듣습니다 라고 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원장님 이름이 너무 정말 이 운명적으로 타고났다.
오,
아, 왜요? 이러니까 원장님 이름을 거꾸로 해보래요.
제 이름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되죠?
근창조?
예, 어떻게 되죠?
뿌리, 뿌리를, 어, 한다.
근창조. 남근을 창조하는 사람. 예. 예, 저는 저 이야기 듣고 너무 놀랐어요.
오.
하나도 뺄 게 없이 오늘도 사실 제가 근창조를 몇 명이나 했는지 몰라요. 예, 그래서 어, 이게 저희 아버지도 몰랐던 제 이름의 비밀이 어, 이게 뭔가 뭐 우리가 뭐 우스개 말도 아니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뭐랄까 내가 그런 운명이 타고났는가?
오, 네. 그러게요.
뭐 실제 어, 제 이름 때문에 저도 이제 소개를 제가 드렸지만 근창조하는 뭐 비뇨기과 의사 조창근 앞으로 이제 이렇게 어, 네이밍 해주시면 뭐 저도 되게 반갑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어, 아, 네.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예, 예, 그거 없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근창조 조, 조창근 원장님. 아, 네.
예, 예.
근데 이게, 어, 비뇨기과는 사실 여성의 문제들도 같이 있을 텐데, 이름에다가 맨이 들어가니까 맨파워, 맨포스, 뭐 이러니까 그러면 남자만 가야지 되는 병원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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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비뇨기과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소변 나오는 통로, 우리가 이제 콩팥부터 요관, 방광 문제 포함한 남녀가 공히 이제 접하는 대학병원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저는 이제 특수하게 어, 남성 위주로만 진료 컨셉을 좀 잡은 편이에요.
그렇죠. 음. 네,
예를 들면 이제 왜소한 거에 대한 콤플렉스, 성기능에 대한 콤플렉스, 뭐 전립선 관계에 대한 콤플렉스 등등 저는 남성 위주의 진료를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일단 맨자를 병원 이름으로 정했고, 맨자를 우리가 딴 병원들 이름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떤 이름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어느 날 문득 남성의 힘이라고 해서 이제 포스라는 이름을 그냥 갖다 붙여서 실제 또 저희 병원에는 어, 오로지 다 남자 환자 고객들만 사실 오시고요.
음. 네. 힘이죠. 음. 음. 네.
직원도 다 남자입니다.
네.
저는 사실 너무 편합니다. 우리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성적인 어떤 문제를 그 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도 뭔가 이렇게 뭐 사실 좀 불편하잖아요.
음. 그러게요. 음.
우리 어르신들이 어, 여성 직원이 있으면 좀 소극적으로 될 수 있는 것도 어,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음. 또 까고 봐야 되는데.
예, 편안하게 될 수 있고 또 저도 거기에 따른 진료 볼 때 조금은 좀 자유롭게 되니까 좀 편한 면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야, 오늘 뭐 이야기가 좀 술술 풀어질 것 같은데요.
예.
이 인연이 거의, 거의 한 이십 년 됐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원장님하고요.
예.
네. 이십 년의 인연 동안 전혀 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이렇게 화술이 늘어나신 것 같아요.
아유, <laughs> 김 원장님 이렇게 좋은 채널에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개인적으로도 너무 반갑고 어, 너무 좋습니다.
아, 네. 제 채널이, 어, 근창조 원장님 덕분에 굉장히 <laughs> 진짜 창조적으로 이렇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뭐 저는 창조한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아, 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창조 이러면 새롭게 뭔가를 잘 만들어내야지 되는데, 우리가 힘을 느끼려면 없는 사람이 좀 커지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 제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가-, 창조를 자꾸 강조하시는 거 보니까.
네.
그러면 우리 이제 뭐 성기 확대 뭐 이런 이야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그렇죠. 일단 뭐 그 주제를 일단은 뭐 해보자면, 어, 제가 이제 진료 볼 때 이게 이제 모형이거든요.
네.
구한다고 되게 힘들었어요.
이렇게 잘생긴, 어, 멋지고 잘생기고 혐오스럽지 않는 이걸 제가 구하기 위해서 강남의 성인용품점을 몇 군데를 다녔습니다.
네. 네. 아, 이거 한국에서 구하신 겁니까?
예, 예.
어.
강남의 성인용품점에서 제가 이걸 구하는 순간에, 이야, 이게 잘생겼는 녀석이다. 어, 저는 실제 이제 우리 남자들 성기를 구분하자면 요게 이제 귀두고요.
네.
여기를 음경이라 부르는데, 이제 귀두 확대, 음경 확대, 사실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비뇨기과에서는 이제 확대 하고 있고요.
네. 음.
예를 들면 우리가 한 이십 년 전, 천구백구십 년대 같은 경우는 이 음경 확대만 가능했어요.
네.
예, 귀두는 못한다 라고 하는 시절이 있었죠.
네. 벌써 삼십 년 전 이야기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음경 확대라는 게 바로 음경만 가능하지 이 귀두는 못한다 라고 하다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네. 네.
이 음경만 키워버리면 귀도 너무 작아 보이겠죠.
네. 네.
그러면 오히려 더 밸런스가 이상하게 보이겠죠.
이상하네요. 그렇죠. 뭐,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이제 초기에 어떤 비뇨기과 이렇게 확대하는 사람들이 이 귀도 확대를 하려고 많은 애를 이천 년 초반부터 써왔고요.
노력을 말했겠네요. 네.
저는 이제 귀두 확대만 다른 어떤 분보다도 잘한다 라고 자부하고 있는데, 이 귀두를 저는 뭐 최대한 이쁘고 잘생기고 또 기능적으로도 좋게, 예, 일단은 키울 일단 자신은 있고 실제 많이 하고 있고.
네. 좋게. 음. 근데 제가 사실 이 모형을 보니까 저는 자신감이 조금 줄어드는데 이게 평균입니까, 이게?
예. 어, 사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laughs>
진료 볼 때 제가 이걸 꺼내놓고 이야기하지만, 와, 이 정도 되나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하거든요.
네.
우리 평균적인 크기 따지면 실제 우리가 얼마 정도 될까요? 우리 원장님 생각하기에 평균, 에버리지.
뭐 한 십이에서 십육 센티미터 많이 나갑니까?
어, 아우, 십육은 너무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요? 예, 예.
네, 네.
일단은 이제 두 가지죠. 굵기와 길이.
그렇죠.
예. 보통 우리가 발기될 때 길이를 따진다면, 어, 한 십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한 십삼, 요 정도가 사실 평균적인 겁니다.
십이 점 오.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굵기도 거기에 이제 이렇게 둘레가 보통 십이에서 십삼 정도쯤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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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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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비슷하죠. 예, 어차피 이제 비례해서 하니까 그 정도가 사실 평균 사이즈고, 이 정도는 거의 최대 크기입니다.
네. 아, 네.
길이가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굵기도 사실 이 정도는 어, 기죽죠. 이렇게 된다면.
네. 이 정도 되면 뭐 배우를 하셔야 될 것 같은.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네.
예, 이 정도는 사실 맥시멈 크기가 되는데, 실제 진료를 보다 보면 이 정도를 제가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오, 만들어집니까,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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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지죠. 예, 그래서 실제 이제, 어, 저도 놀랄 정도로, 어,
오. 근데 이게 음경이라는 게 사실 혈관이 이렇게 뭉쳐 만들어지는 건데, 그게 더 길어지면은 혈관이 좁아지고 뭐 더 불편해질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렇죠. 어, 우리가 이제 일단 구분을 하자면, 여기 귀두, 여기 음경이죠.
네.
그럼 이제 우리가 확대라고 하는 것은, 어, 길이 연장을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어, 길이는 평상시 모습을 좀 길게 할 뿐이지 발기될 때 길이는 길어지지 않습니다.
음. 아, 네.
발기될 때는 똑같아.
음, 음.
대신에 이제 발기될 때 굵기는 굵어진다 라고 하는 거죠.
네. 네.
귀두는 확대가 되면 이게 발기가 되더라도 이제 그 자체가 더 커지고, 굵기도 확대를 하면 굵어지고, 대신 길이는 안 되는 거죠.
네.
예, 그, 그 정도에서 사실 우리가 기술적으로 가능한 거 안 한 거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게 굵기에 굉장히 집착을 하시잖아요. 길이와 굵기, 크기에. 어, 남성분들은 굉장히 집착하는데 이게 본인 만족인가요?
네. 네.
이게 상대방의 만족인가요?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실제 이제 우리가 우리 남자들 어, 상황에서 남자들이 거울을 많이 볼 거예요?
음.
얘를 많이 볼까요? 어느 걸 많이 볼 것 같으세요?
남자는 아무래도 얘를 말, 어, 그렇죠.
많이 보죠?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남자 거울을 별로 안 보니까.
여자분들이 우리가 뭐 자기 성형수술한다, 가슴 확대를 한다 할 때 남자를 위해서 할까요?
음.
했을 때는 사실 조금 많이 다루는 견해들이 많거든요.
여자들은 옷태를 위해서 어, 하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네, 네.
어, 남자도 마찬가지거든요.
옷태를 위해서?
실제 오태, 맞습니다.
<laughs> 어, 진짜요?
예. 오태를 위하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오, 네.
실질적으로. 그런데 실제 이제 얘가 이제 커지게 되면요, 어깨가 딱 펴져요.
어, 네, 네.
남들이 쳐다보잖아요. 화장실에 친구들이. 이러면 눈길이 벌써 다르잖아요.
오, 그렇죠.
음, 그러면서 그냥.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사우나에 가서 일단 딱 벗으면 좀 자신감 있는 사람은 다리 딱 벌리고,
이게 사우나에서 진짜 휘젓고 다닐 수 있는, 네.
예, 예. 사우나에서 일단은 움츠리는 사람들, 그리고 아예 안 오는 분들도 있죠.
음,
근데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굉장히 큽니다.
네, 네.
우리가 왜 하느냐 했을 때 기본적으로는 작은 것보단 큰 건 남자의 원초적인 어떤 힘의 상징이죠.
어, 네, 네, 네.
예. 어, 제, 예, 그렇죠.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네요. 음,
이걸 왜 하느냐고 했을 때 제가 지금까지 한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정말 기억에 남는 분 어떤 분은요, 나이가 팔십 정도 되는 분이었어요.
음.
어, 어르신 어떻게 오셨어요? 이 확대 좀 하러 왔다고. 어, 발기는 되세요?
팔, 팔십이신데요?
예.
네, 네.
어, 발기는 되세요? 하니까 안 된다고. 어, 성관계 안 한 지가 십 년 넘었어.
음,
아니, 어르신 써먹지도 못하는 거 왜 하시려고 합니까?
음,
하니까 글쎄 말이야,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고 이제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는데 염할 때 어, 가보니 어, 가족들이고 자식들이고 다 쳐다보더라.
음,
자신은 이게 작다는 컴플렉스 때문에 아들한테도 목욕탕도 가지도 않고 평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죽었을 때 자식한테 보여주려고.
네, 음, 네. 아, 근데 염하고 뭐 이렇게 할 때, 어, 오, 음,
예, 그렇게 오로지 그것 때문에 죽었을 때 보여주려고 한대요. 그래서 아, 이게 그럴 수 있나라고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그런 이유로 저한테 확대하러 오신 분들 아마 네다섯 명 이상을 봤을 겁니다.
음, 네,
또 한 번 어떤 분은 이야기를 하죠. 자기 이야기를. 연세 드신 분들인데 딸이 자기는 세 명이다.
음, 음.
막내 딸을 최근에 시집 보냈다. 근데 이제 사위가 세 명 생겼잖아요. 근데 이 사위들이 자꾸 사우나를 같이 가대요. 왜냐하면 장인어른이 아들이 없고 아들이 없으니까 이제 우리 장인어른 불쌍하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돈 빌려줄 사람도 아들 역할을 하겠다 해서 사위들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사우나를 가려는데 본인은 정작 그 컴플렉스가 너무 큰 거예요.
예, 예. 아들 역할을, 음, 음, 좋은 의도인데. 네.
그래서 안 되겠다 해서 확대를 일단 하고 사위들하고 사우나 가겠다는 생각 때문에 할 정도니까 실제 성기능 문제하고 또 다르게 이게 이제 개개인마다 우리가 사연을 들어보면 너무나 아, 개별적인 이유들이 명확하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막상 진료할 때 보면요, 크기가 실제 작으냐? 작지 않아요.
네.
노멀하고 정상적인 크기예요.
음, 음,
그런데도 왜 그런 일이 생기느냐 했을 때는 그 사람마다의 심리적인 트라우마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주 어릴 적에 어떤 트라우마를 겪었든 아니면 젊은 시절에 사귀던 여자한테 뭔가 남성 모욕적인 말을 들어서 상처를 받았다는 사람은 자신이 능력이 좀 떨어진다고 믿어버리죠.
음, 네. 음, 음, 네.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래서 이제 감춰놓고 있던 것이 이제는 예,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마지막 단계에서는 아, 이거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온단 말이죠.
그렇죠. 네. 음. 계속 모든 게 다 위축이 돼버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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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떤 분은 이런 분도 봤어요. 정말 이건 다른 이야기인데 자기 와이프가 어느 날 이제 돌아가시 병이 걸려서 돌아가실 때가 다 됐는데 그동안에 이 할아버지를 목욕을 혼자 시켰는데 와이프 죽어버리면 대중목욕탕에 갈 수밖에 없어서 이 와이프는 알았던 거죠.
네. 음, 음, 네.
이 남자가 왜소한 것 때문에 대중목욕탕도 못 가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 죽으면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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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제 확대 수술 해가지고 목욕탕도 가게끔 해야 안 되겠냐?
음,
가서 수술 좀 해라. 라고 해서 그냥 수술하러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하, 애, 애틋한 사연인데.
아니, 이게 정말 어떤 면에서는 이게 뭔가라고 하는 우리가 젊은 사람들 단순하게 크게 뭐 확대한다 이런 것은 아니고 이것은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면적인 모습이죠.
음. 그러게 이런 이야기들 들어보면은 좀 쉬쉬해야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그죠?
예, 그렇죠.
이게 진짜 좀 드러, 드러내놓고 이제 노인 인구가 자꾸 많아지고 이런 문제들이 계속 많아질 거니까 아, 그런 이야기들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알고 어, 자신감을 좀 회복시키는 그런 계기를 또 마련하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예, 예. 음, 맞습니다. 뭐 실제 이제 우리가 나이가 저도 이제 오십 대가 접어들면서 제가 느끼는 바는 어, 나이가 든다고 해서 마음이 늙어지나요?
음.
우리 원장님, 안 늙죠?
안 늙죠. 안 늙죠.
예. 제가 이제 스무 살 후반 때 비뇨기과를 하면서는요, 그때 제가 기억을 돌이켜보면 한 육십 대 분들이 발기부전 때문에 병원 왔다고 하면 어떤 초년 의사로서는 뭔가 해줘야 되는데, 음, 마음의 심리적으로는 아, 나이 드신 분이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팔십이라도 이십 대인데. 음, 음. 그렇죠.
라는 생각을 가졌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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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제가 막상 나이가 드니까 제 마음이 하나도 늙지 않고요.
음.
변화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팔십 대 분이나 구십 대 분이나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 욕구가 변할까요? 안 변한다는 거죠.
변하지 않죠.
우리 지금 백 세대를 사는데 많은 우리 어르신들이 혼란스러워해요.
음, 음,
육십 대, 칠십 대인데 자신은 늙은 나이라고 생각되지만 자기가 막상 그 나이가 되니까 어, 욕구는 똑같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래서 병원을 찾아오는 게, 아, 이게 내가 정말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모르겠어요 라고 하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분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음. 네, 네.
저는 그때 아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나이가 들어도 마음은 똑같기 때문에 젊은 시절에 했던 마음이나 지금 마음은 똑같기 때문에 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아니 곧 돌아가실 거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동안 뭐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은 뭔가 성적인 어떤 자신감을 회복하고 산다면 얼마나 큰 행복의 원천을 얻게 되겠어요?
음. 맞아요. 음. 그러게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이런 이야기들을 들어보시고 이제까지 진짜 부끄럽게 생각하고 하, 누구한테 이게 얘기하지 못했던 사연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이 바로 근창조 조창근 원장님을 찾아가셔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시고 상담해보시고 어, 방법을 잘 찾아보시면 또 좋으실 것 같네요.
예, 예. 예.
파트너분들의 만족도가 급격하게 올라가요.
굉장하죠. 예, 제가 간접적으로 듣는 말들인데요. 대외적으로는 그런 말 있잖아요. 남녀 관계에서 크기가 뭐 중요하나요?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아닙니다. 그거는 뭘 몰라서 그런 거죠.
어, 그래요.
예.